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큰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한 140년쯤 전에요. 그 당시 여러 가지 물품들을 넣고 다니면서 가정 방문을 하면서 파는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물건을 팔다가 상당히 배가 고파서 어떤 집에 문을 놓고 하면서 그 집에서 뭔가 먹을 것을 좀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문을 두들겼더니 11, 2살 된 여자아이가 나왔는데요. 차마 입이 떨지 않아서 뭘 먹을 걸 좀 달라 그러지도 못하고 물 한 잔 좀 달라 그랬더니 그 아이가 이 젊은이를 보고서 안으로 들어가서 큰 잔에다가 우유를 한 잔 따라왔던 것입니다. 큰 우유 잔에 우유를 한 잔 마시고 나니까 힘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서 원래는 그런 계획도 없었지만 돈을 좀 주려고 돈을 좀 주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아이가 하는 말이 우리 엄마가 친절을 베풀고는 돈을 받으면 안 된대요 그러더래요. 그래서 참 그 말도 마음에 와닿았다고 합니다. 이 젊은이는 사실 의과대학을 다니고 있는 사람이었는데요. 그 후에 의사가 되었고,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30년이 지났을 때 나이가 11살이었던 여자아이가 40대가 되었죠. 40대가 된 이 여자가 상당히 큰 병에 걸려서 지역병원에 갔더니 거기서는 고칠 수가 없다고 대학병원에 가보라 그래서 유명한 대학병원에 가게 되었죠. 거기서 아주 훌륭한 의사를 만났는데 그 당시에 산부인과 의사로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의사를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집도를 해서 어려운 수술을 무사히 잘 끝마치고 회복이 되게 되었는데 어느 날 청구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보험도 없었고 그런 큰 수술하게 되면 수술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오늘날 환산하면 한 500만 원이나 700만 원이나 이렇게 굉장히 많은 치료비 청구서가 왔던 것입니다. 근데 맨 밑에 보니까 치료비는 우유 한 잔으로 이미 지불되었음이라는 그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30년 전에 우유 한 잔을 마셨던 그 젊은이가 이 부인을 수술을 했던 것이었죠. 그 수술한 의사가 하워드 켈리라는 분인데요. 미국에서 상당히 유명한 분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그 의과대학 중에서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이죠. 그 존스 홉킨스 대학을 이분이 설립을 했습니다.
서로 돕고 사랑할 때 마음문을 열고 누구를 향해서 사랑을 실천하고 그럴 때 세상은 행복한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그 관점에서 에바다라는 말씀을 주제로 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떤 귀가 들리지 않고 또 말을 할 줄 모르는 그런 분을 예수님께 데려와서 고쳐주기를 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귀에 손을 넣고 그 사람의 혀에 예수님께서 침을 바르면서 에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에바다라는 말은 열려라 하는 그런 아람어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귀가 열리고 또 혀가 풀려서 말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사실은 다 귀도 밝고 또 혀도 자유로워서 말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귀가 만약에 좀 들리지 않는다 그러면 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연세가 들으셔서도 귀가 여전히 잘 들리신다면 감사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제가 상당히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배 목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어느 날 귀가 점점 들리질 않아서 보청기를 끼워도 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보청기 끼면 다 된 줄 알았습니다. 근데 보청기 끼워도 여전히 말을 잘 알아듣지를 못하고 또 말을 알아듣지 못하니까 대화도 안 되고 만나면 별 재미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우리는 다 귀가 들리니까 다른 사람 말귀를 잘 알아듣고 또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없어지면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잘 들릴 때 다른 분들과 이야기도 잘 나누시고 또 말 잘 할 수 있을 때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말하고 듣는 것은 전부 다 할 수 있으니까 영적인 귀가 열려서 하나님 말씀도 잘 들으시고 또 영적인 혀가 풀려서 전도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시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성경 여러 곳에서 열려야 할 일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첫째로는 우리에게 열려야 할 것은 내 마음이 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려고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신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어느 순간 그 문 밖에 계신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신 그 원리를 제가 여러 번 설명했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실 줄 압니다. 성령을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할 수 없느니라. 내 마음속에 성령께서 계시지 않으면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 내 마음속에 성령께서 계시는 거고 바로 우리 주인으로 주님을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다만 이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 그 주님을 손님으로 대접하거나 내 하인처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인으로 모셨으면 주인의 말씀을 잘 듣고 주인께서 하란 대로 잘 하는 것이 합당한데 주인을 조금 무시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금 무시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서 예수님께서도 언젠가 설교를 하시다가 너희들이 나를 무시하는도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언제 당신을 무시했습니까? 하는 그런 말을 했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조금 무시당한다는 느낌을 받으신 것 같아요. 저도 한 번씩 성도님들이 저를 조금 개무시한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 한 번씩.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성도님 중에 나를 대놓고 무시할 사람이 어디 있을까마는 여러분들이 무시하지 않겠지만은 내가 무시당한 느낌을 조금씩 받는데 예수님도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종을 무시해서 무슨 유익이 있겠어? <laughs> 여하튼 간에 무시하려고 생각이 아닌데 때로는 내가 생각하기에 야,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냐 뭐야 이거 뭐 이런 생각 들지 않도록 주의 종이 시험 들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주인이신 주님을 잘 모셔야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내 마음을 열고 주님을 모신 성도들은 또한 세상을 향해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내 마음을 항상 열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Open your mind라는 그런 말을 쓰지 않습니까? 당신의 마음을 열어라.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같은 교회에서 같은 신앙을 가지고 같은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항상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열린 마음으로 누가 나에게 서운하게 한 거 있으면 속으로 꽁하지 말고 즉각적으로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도들끼리 무시할 생각이 이것도 없는 거 아무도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때로는 듣기에 그런 일이 있으면 서로 열린 마음으로 잘 살아가는 것이 합당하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도 항상 우리 기독교인들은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기독교인들은 그냥 꼰대 같다라든지 고리타분하다든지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도록 우리가 좀 더 세상 사람들보다 윤리도덕적으로 좀 더 앞서가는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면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인 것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이 신학교 졸업하고 목사 과정을 거쳐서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거기가 여자 고등학교 옆에 어떤 지하실을 빌려서 개척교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개척교회를 하고 이제 전도도 하고 그러는데 어느 날 보니까 교회로 들어가는 지하 계단에 담배꽁초가 수북이 쌓여 있고, 또 아이들이 담배를 피우면서 침을 많이 뱉어놔서 상당히 더러웠습니다. 목사님이 누가 이렇게 여기 담배를 피웠나 하고 다 치우고, 다음날 보니까 또 그래. 담배꽁초 수북하게 있고 또 침을 뱉어놨는데, 아니 침을 뱉어도 이렇게 많이 뱉을 수가 있나 싶어요. 엄청나게 많은 침이 뱉어졌어. 그래서 다음 날도 이렇게 치우고, 또 누가 이렇게 담배를 피우나 하고 저 멀리서 숨어서 보았더니 등교하는 여자아이들이, 여학생들이 몇이가 재빨리 거기를 들어가야 되는 담배를 피우나 하고, 점심시간에도 재빨리 여자아이들이 몇이 와서 또 담배를 피우라 하고, 그리고 학교 시간에도 그렇게 하고, 여자 고등학생들 중에서 담배 핀 애들이 꽤 있습니다. 남자 고등학생은 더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담배를 피우면서 그렇게 침을 뱉어놓고 그걸 보고 목사님이 얘들을 혼쭐을 내줘야 되나 생각하다가 생각을 조금 바꾸었습니다. 목사님 다 깨끗하게 치워놓고 스텐 그릇 하나에다가 불 좀 떠가지고 담배꽁초를 버릴 수 있는 통을 하나 마련해놓고 그 옆에다가 휴지와 또 이 쓰레기 통을 하나 준비해두고 메모를 했어요. 침을 뱉을 때는 휴지에다가 싸서 쓰레기통에 좀 넣어주세요 해놓고, 그리고 그 옆에다가 5번에다가 거기에다가는 귤을 잔뜩 담아두고 담배를 피우고 나서 귤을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귤이 남으면 같은 반 학생들에게 좀 전달해서 같이 먹으라고. 그렇게 그 제 밑에 보면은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laughs> 이렇게 해놨어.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과자도 두고 과일도 두고 그런 일을 계속해서 하면서 항상 메모를 썼던 것입니다. 중간고사를 했던 중간고사를 잘 치르라는 그런 격려 말도 쓰고 항상 말도 썼더니 어느 순간이 되니까 그 아이들도 포스트잇으로 메모지를 남겼어요. 목사님 짱 하고. 그래서 목사님하고 그 아이들하고 서로 의사소통을 좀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얼굴을 마주 대한 건 아니에요. 아이들은 변함없이 계속 끈기 있게 1년 내내 담배를 피웠고, 그리고 목사님은 끊임없이 그 쓰레기통을 치우고 과일을 갖다 놓고 과자를. 연말이 돼서 이제 아이들이 졸업한 아이들이 있게 되었는데, 목사님 졸업한 아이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꽃다발을 몇 개만 내고 졸업을 축하한다고 그렇게 해놨는데, 졸업한 아이들이 목사님을 찾아왔다 그래요. 그러면서 지난 1년 동안 정말 감사하다고. 목사님이 정말 훌륭한 것을 제가 보기에는 저도 못할 것 같지만 담배를 끊으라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교회를 다녀라는 말도 안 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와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들이 취직을 했다고, 어떤 아이는 항공사에 취직했다 그러고, 또 어떤 아이들은 증권사에, 어떤 아이들은 백화점에 취직했다 그러면서 어떤 아이들 지나간 애도 있고, 감사하다는 그런 말을 하고서 인사하고 갔습니다. 그 후로 이제 서로 연락이 되어서 종종 물어보니까 그 아이들 대부분이 자기가 속한 동네, 자기 동네에서 교회를 다니면서 성가대도 하고 교사도 하고, 교회를 열심히 잘 다닌다는 말 듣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비록 자기 교회는 안 나와도 어느 곳에든지 교회 신앙생활 하니까 좋았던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 이 목사님이 꽤 훌륭해 보여요. 열린 마음으로. 담배 피는 애들 담배 끊으라는데 끊을 것 같습니까? 끊질 않고 오히려 목사에게 하면 욕만 할 겁니다. 근데 끊으라 그러지 않고 그냥 열심히 그렇게 했더니 언제 끊는지 모르지만 결국 끊기야 끊겠죠. 여튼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그 사람들과 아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또 그 사람들도 목사님을 좋아해서 신앙생활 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열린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 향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귤을 계속해서 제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자도 주시고 여러분 집에 냉장고에 넣어두지 말고 옆으로 수시로 전달하면서 조그만 조그만 메모 한 장 한 개씩 하시고 그렇게 1년 동안 해보시길 바랍니다. 대답하는 분이 5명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1년 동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전도도 하는 거고 또 그 사람 인생도 변화되고 가장 좋은 선물을 그에게 주게 될 겁니다. 미운 사람에게 떡 한 개 더 주라고 목사님도 맨 처음에 그 사람들이 좀 밉상스러웠을 겁니다. 요새는 떡이 아니라 귤을 주었더니 아이들이 좋아하고 까먹기는 귤이 좋은 거죠. 과일 중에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목사님 전도를 했던 이야기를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열고 교회를 향해서 내 마음을 열고 세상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오픈 마인드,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도들이 기도하면 감옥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 12절에 보면은 초대교회 상황에서 야고보가 순교를 당할 때 일어난 일이 나와 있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 12제자 중에서 요한의 형인데요. 맨 처음에 참수형으로 순교를 당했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인데 야고보의 순교를 통해서 오늘날 스페인이 복음화됐다 그래요. 스페인의 유명한 샌디아고라는 그런 길이 순례길이 있는데 샌디아고가 바로 성 야고보라는 그런 뜻입니다. 디아고를 디아고 야고보입니다. 어쨌든 이 야고보가 순교당한 이후에 헤롯왕이 국민들의 정서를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보고서 이 헤롯 왕이 제일 수장인 베드로를 체포를 했던 것입니다. 내일 처형하려고 감옥에 가뒀는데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기도하더라 하고 사도행전 12장 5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12장 6절 7절에 보면은 한밤중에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 손을 잡았죠. 그랬더니 베드로를 묶고 있던 쇠사슬이 스르르 풀렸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나가니까 막고 있던 옥문이 다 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무인지경으로 베드로와 그 일행들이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그 일들을 생각하고 베드로가 맨 처음에 이게 도대체 어떤 일인가 이제 생각하다가 정신이 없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구나 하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감옥에 갇힐 일이 없죠. 감옥에 갇히는 일은 아주 특별한 경우에 감옥에 갇히는데 그런 감옥이 아니라 우리도 또 나름대로 감옥과 같은 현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세상과 차단되어 있어서 꼼짝달싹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든지 내 몸을 그 누가 묶고 있지도 않지만은 내 몸이 마치 쇠사슬에 묶인 것처럼 어렵고 힘들 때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우리를 묶고 있던 쇠사슬, 죄악의 쇠사슬에 묶이고 죽음의 쇠사슬에 묶이고 열등감의 쇠사슬에 묶인 우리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난의 쇠사슬을 벗어나고 그리고 질병의 쇠사슬도 벗어나서 건강도 회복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결박되어 있다는 그 느낌은 다양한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도 결박되어 있는 느낌이고 세상 일이 꼬일 때도 결박된 느낌이고 감옥에 갇힌 느낌이고 소외된 느낌, 그런 모든 어려운 일이 있는 것을 바로 감옥에 갇힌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기도해야 되고 또 기도를 다른 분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우리를 묶고 있던 모든 결박이 다 풀어지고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감옥의 문이 열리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열어야 할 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되면 하늘 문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13절 말씀 요약해 보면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창고를 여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겠다. 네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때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보물창고를 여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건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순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충 순종하지 말고 철저하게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완벽하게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다른 걸 못하지만은 순종에는 1등 해보겠다. 만약 그렇게 여러분들이 결단을 하시면은 하나님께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이 여러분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경제가 아주 어렵고 누구나 힘든 시절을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보물창고를 준비하고 계시고 누구에게 줄까를 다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면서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의 눈길에 맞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박성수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지금은 이랜드라는 큰 재벌 그룹을 이끌고 있지만은 원래 소시적에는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어린 시절에 예수를 믿다가 집안에서 쫓겨나서 혼자서 살아야 되는 어려운 지경에 빠졌죠. 공부는 좀 잘하는 셈이어서 연세대학교를 다녔는데요. 연세대학교 다니다가 중병에 걸려서 집에서 쫓겨났는데 중병에 걸리고 아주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때 병에 걸려 있으면서 이 젊은이가 그래도 내가 힘이 닿는 한 내 할 일은 하리라 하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면서 그 연세대학교 캠퍼스 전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캠퍼스 전도를 하고 자기가 그렇게 아픈 중에도 전도도 하고 어떻게 하는지 하나님 잘 믿어보려고 애를 쓰는데 어느 날 병중에서 책을 보고 있는데 패션 잡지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 패션, 여자들의 옷 같은 걸 다루는 그런 잡지들이 있죠. 그걸 보고 있다가 머릿속에 번뜩 생각이 스치기를 내가 옷 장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스쳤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옷 장사를 할 수 있을까 하고 이제 계획을 세우고 여기저기서 그냥 애를 써서 지금보다 40년 전에 돈을 빌렸습니다. 돈을 누구에게 500만 원 빌리고 또 500만, 1000만 원을 가지고 이화여자대학교 입구 가도에 2평짜리 가게를 하나 얻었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옷을 어떻게 했는가 하니 남대문 시장에 가서 자기 마음에 쏙 드는 옷들을 몇 개 골라서 걸게 되었죠. 그 감각이 있어서 이화 여대생들이 그 옷들을 사 입곤 했습니다. 옷이 점점 잘 팔렸어요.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원하는 옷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그러죠. 그럼 얼마 후에는 이분이 자기가 직접 디자인해가지고 옷을 옷 공장에다가 위탁 생산을 하기도 하고 나중에 공장을 직접 경영하기도 했는데 옷이 굉장히 잘 팔렸습니다. 지금보다 30년쯤 전에요. 제가 이 이랜드 제품을 사본 적이 있습니다.
값은 굉장히 싼데요. 굉장히 옷이 고급져요. 아주 고급스럽기 때문에 옷을 사려면 이 옷을 사고 싶은 생각이 났습니다. 어디 저뿐이겠어요? 모두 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죠. 그래서 이랜드라는 상표를 단 옷이 굉장히 잘 팔렸습니다. 잘 팔린과 동시에 돈을 엄청 많이 벌고 또 벌고 해서 이분이 나중에는 큰 재벌 기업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는 장로님이 되고 한국 교회 역사에서 어떤 신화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혼자서 기업을 일으키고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존중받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박성수 장로님이 잘된 이유가 단 한 가지를 꼽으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놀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육신도 잘되고 그 병마에서 이겨내고 사업도 형통하고 모든 사람에게 존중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때로는 손해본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러나 이거 개의치 마시고 말씀에 그저 순종하고 10년, 20년, 30년 끝없이 살아보면 그 결과가 좋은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귀가 들리지 않고 말을 못하는 이를 예수님께서 에바다 하시면서 고쳐주셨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에바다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 에바다 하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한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리게 해주시고 들은 말씀들을 실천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해주소서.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늘의 보물창고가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